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합하여, 연합하여라는 표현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5절에도 연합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 죄에게 종노릇하던 나의 옛사람이 죽어서 장사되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새로운 존재로 살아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세례, 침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가 나오는 침례입니다. 물속에 잠기는 것은 내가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죄 아래 있던 옛사람은 죽었다. 그리고 물에서 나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로 부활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식, 침례식은 영적인 장례식이요 부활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서 말하는 변화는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준이 낮은 것에서 높은 것으로 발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사람이 은혜 아래 있게 되는 것이요. 영원한 사망에 속해 있던 사람이 영원한 생명에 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옛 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변화, 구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는데 그 순간에 모든 죄가 끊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 안에 죄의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옛사람이, 옛 성품, 옛 습관이 나올 때가 있는 것이죠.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내가 나를 봐도 변화되지 않은 모습이 남아 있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실망스러워요. 거짓말하고 혈기 부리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 때가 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칭의와 성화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던 옛사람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죠. 그런데 그때부터 천국 갈 때까지 성화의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변화되어야 합니다. 죄와 싸워야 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 진짜 구원받아서 거듭난 사람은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 속에 새 생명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죄의 갈등과 유혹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죄와 싸워 이기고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더 새 생명을 풍성히 누리게 되고 그 가운데서 성장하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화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는 죄에게 종노릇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죄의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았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지으며 살았는데 예수 믿고 거듭나니까 죄가 깨달아집니다. 죄를 지으면 괴로운 거예요. 영적으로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은 통증을 못 느끼죠. 우리가 괴롭고 아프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영적으로 새 사람이 되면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죄와 싸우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부터 5장까지는 구원의 필요성과 구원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했고, 이제 6장부터는 실제적인 구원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삶 속에서 어떻게 거룩해지며 성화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이죠. 2절을 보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 의롭다 칭함을 받은 사람이죠. 어찌 죄 가운데 더 살리요? 죄와 결별해야 한다는 것이죠. 법적으로는 의롭다 칭함을 받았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 죄의 성향, 죄의 유혹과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D.L. 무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새가 내 머리 위에서 날아다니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죄가 우리 안에 둥지 트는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죄에게 끌려다니고 죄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옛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그러함으로 죄를 이기고 성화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 과정 속에 넘어지는 시간이 있고 낙심하는 시간도 있을 수 있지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시금 일어서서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체의 본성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으로 죄와 싸워 이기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여전히 존재하고 둥지를 틀려고 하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 썩어서 냄새나는 옛사람의 모습, 죄의 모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